안녕하세요 유라트차 석재쌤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할 컨텐츠는 바로 20분 챌린지입니다 제가 성장해 나가야 할 부문은 아직 다양하지만 먼저 신체 단련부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헬스장을 1개월 이상 다녀본 적도 없고 맨몸 운동도 주기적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생짜의 모입니다 일반인입니다. 이런 제가 앞으로 신체 단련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오로지 웨이트 헬스장을 다니며 고립 운동으로 근육 크기만 키우려는 것은 아니고 여러 가지 기능성 운동들을 병행하여 전체적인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에 한동안은 20분 챌린지 비포 영상을 업로드하려고 합니다. 20분 동안 턱걸이나 팔굽혀펴기나 뭐 스쿼트, 아령 들기 또뭐 줄넘기 등등 아주 다양한 20분 챌린지를 도전할 겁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건 제가 꾸준한 성장을 이룬 후 20분 챌린지 애프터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그러한 비포 애프터 영상을 통해서 제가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돌이켜볼 수 있는 기회가 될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신 분들께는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아주 큽니다 20분 챌린지 비포 영상의 댓글에 제가 나중에 애프터 영상에서 개수가 몇 개로 성장할지 정확하게 맞춰 주신 분들을 추첨을 통하여 소정의 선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으라츠차 석재쌤의 성장일기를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첫번째 20분 챌린지 비포 영상은 턱걸이 입니다 렛츠고 자 그럼 바로 턱걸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정확히 20시 25분부터 20시 45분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ほらほんとにこれでこんなの。<music>

렇게 하면 어쩔 수 없이 팔 근육이 좀더 개입되는 느낌은 있지만 다음에는 넓은 데서도 제대로 하겠습니다 좀 약간씩 스포트를 내야 될것 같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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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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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对。Hey.